세계 4대 패션쇼 중 하나인 뉴욕 패션위크가 개막했습니다. 뉴욕 패션위크 공식 행사로 열린 컨셉 코리아는 퓨전 국악과 어우러지는 패션쇼 연출로 뉴욕의 패션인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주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3 뉴욕 패션위크 컨셉 코리아는 빠른 템포의 퓨전 국악과 참가 디자이너들이 직접 참여한 화려한 영상으로 개막을 알렸습니다. 퓨전 국악이 흐르는 무대에서 이루어진 모델들의 생동감 넘치는 캣워크는 관객의 시선을 끌어모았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방식으로 진행되었던 지난 시즌과 달리 올해는 Rhythm of Korea라는 주제의 런웨이 패션쇼로 진행됐습니다. 현대 패션의 중심 뉴욕에 도전장을 내민 5명의 디자이너들은 각자의 주제에 맞춘 특색 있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대중적 감각과 화려하고 과감한 색채를 접목시킨 신진 디자이너의 창의적인 작품부터 한국적 감성을 덧칠한 색감과 디자인으로 동양의 아름다움을 뽐낸 중견 디자이너의 작품까지 전체적으로 화려하면서도 차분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피날레에서는 패션쇼에 참가한 5명의 디자이너들과 런웨이를 달궜던 모든 모델들이 등장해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한국적 패션 문화를 뉴욕에 알리기 시작한 지 올해로 5년째. 컨셉 코리아는 패션계 명사들로부터 도전적인 무대로 인정받으면서 현지 언론들도 앞다퉈 보도할 만큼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KBN News 주성훈입니다.